자, 전국 뉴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오늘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나왔던 게 요거죠. 올해 아파트 공시가 17%가 올랐다는 요게 대문짝만하게 지금 온갖 뉴스에 다 나오고 있고, 각종 유튜브님들이 <laughs> 이거 가지고 분석을 하고 계시는 것 같던데, 뭐 저는 당연히 이걸 분석을 해드려야 되는 거고. 하치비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진행합시다. 올해 아파트 공시가 17%가 올랐다. 1주택자 보유세는 작년 수준 동결이라는 내용인데요. 요거 좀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죠. 자, 2022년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발표가 되었답니다. 전국 기준으로는 역대 세 번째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답니다. 정부는 올해 한 해 한해서는 감경 대책을 같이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이야기는 공시가 현실화 로드맵을 수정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먼저 팩트부터 점검을 하고 제가 말씀드린 코멘트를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올해 전국 아파트 공시가격이 지난해보다 평균 17.2% 오른다. 지난해 얼마 올랐냐면 19%가 올랐답니다. 그런데 올해는 평균 17%가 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공시가는 뭡니까? 결국은 우리가 보유세를 산출하는 그 과표 기준이 되는 거라는 거죠. 공시가가 올라가면은 재산세도 올라가고 종부세도 덩달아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지난해보다는 상승폭이 다소 줄었지만 2007년과 지난해에 이어 역대 세 번째 상승률을 기록했다. 그러면은 뭐 반대로 해석하면 그런 거죠. 2007년 역대급 집값 상승이 있었고, 작년에도 역대 두 번째로 큰 집값 상승이 있었고, 작년에도 마찬가지로 집값이 많이 올랐다. 그런 이야기로 보인다. 그죠? 공시가격 급등에 따른 세금 폭탄이 우려되지만 1주택자들의 주택 보유세와 건강보험료는 지난해 수준으로 유지된다. 자, 이렇게 오르면은 재산세나 종부세 이런 게 다 올라가고 건강보험료도 덩달아서 같이 올라가게 되겠죠. 지역 가입자인 경우에는, 직장 가입자인 경우는 예외인데, 별도인데, 지역 가입자인 경우에는 재산을 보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게 되면 건강보험료도 같이 올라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1주택자에 대해서는 주택보유세와 건강보험료를 지난해 수준으로 동결시켜 주겠다는 선심성 정책을 쓰고 계시는 거죠. 정부가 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올해 오른 공시가격과 별개로 과세 기준으로 지난해 공시가격을 적용하겠다고 밝혀서다. 아, 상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봅시다. 이게 지금 시도별 공동주택 공시가격 변동률인데요. 전국 평균이 17.22%라고 했는데, 전국 평균보다 높은 데가 어디고 낮은 데가 어디인지 그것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 인천 같은 경우에는 29.33%, 거의 30%가 올랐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제일 많이 오른 데가 인천이에요. 그 말은 작년에 인천이 집값이 전국에서 가장 많이 올랐다 라고 해석하셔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가 많은 데가 어딘가 하면 경기도입니다. 경기도가 23%가 올랐습니다. 아파트 공시가가. 그 말인즉슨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이 오른 데는 인천 다음으로 경기도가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올랐다. 작년에 아파트 가격이. 그렇게 보시면 정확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부산은 어디 있는가 볼까요? 부산 여기 있습니다. 18.31%가 올랐다. 그죠? 전국보다는 약간 더 올랐습니다. 서울보다는, 서울 평균이 지금 14.22%니까 서울보다는 좀 많이 오른 것 같고, 작년에 뭐 부산은 알게 모르게 많이 오른 것 같네. 그죠? 그러니까 공시가격을 이만큼 올려놨지, 얘들이. 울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87%로 전국 평균보다도 많이 낮습니다. 울산은 작년에 집값이 많이 안 올랐구나. 대구도 마찬가지 많이 안 올랐구나. 광역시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경남 같은 경우에는 13.14%, 경남도 많이 안 올랐구나. 뭐 마산이 그렇게 불장이 많이 해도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안 오른 데는 어디입니까? 도 단위에서는 지금 전남이 가장 안 올랐죠. 전남이 가장 안 올랐고, 세종이 지금 오히려 마이너스 났어요. 세종은 작년에 집값이 떨어졌구나. 자, 이 표를 보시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교수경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정부는 1가구 1주택자의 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공시가격 동결안을 꺼내들었다. 자, 요거는 1가구 1주택자입니다. 1가구 1, 한 세대에 주택 하나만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보유세를 <clears throat> 작년 수준으로 낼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은 집이 한 세대에 두 채가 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아내분 배우자가 집이 한 채가 있고 본인이 한 채가 있다. 그럼 집이 두 채가 있다. 그러면 현재까지 나온 기사의 내용으로는 얄짤없습니다. 올해 <clears throat> 17% 오른, 전국 평균적으로 17% 오른 공시가격을 적용해서 재산세와 종부세를 때리겠다. 그러면 결국은 다주택자들은 올해 현재까지 나온 기사를 보게 되면은 올해 작년보다 더 폭탄급의 재산세와 종부세를 얻어맞을 것이다. 각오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지금. <laughs> 다주택자분들 많으시죠? 각오 단단히 하셔야 돼요. 이빨 꼭 깨물고. <laughs> 아, 이광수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난주 저희 사연을 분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 방으로 보았는데 보았고 많은 도움이, 아유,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다니 저도 뿌듯합니다. <laughs> 자, 보시면은 국토부의 보유세 모의 분석에 따르면 지난해 공시가격 9억 원의 아파트가 올해 10억 5,300만 원으로 오를 경우 재산세는 256만 원에서 256만 원으로 지난해 205만 원보다 25%가 더 오른다. 하지만 세부담 감경 방안으로 재산세는 지난해와 같아진다. 이건 1주택자의 경우고, 그죠? 2주택자인 경우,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이만큼을 더 부담을 하셔야 된다. 돈을 많이 벌어 놓으셔야 된다. 세금 내기 위해서 돈을 많이 모아 놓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종부세의 경우 공시가격에 곱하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지난해 95%에서 올해 100%로 오른 데 따라 지난해보다 소폭 오른다. 종부세는 더 오른답니다. 요거는 지금 1주택자라 해도 예외 규정이 따로 지금 안 나와 있거든요. 발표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비율은 5% 더 오른 공정시장 가액 비율 95에서 50으로, 100으로 5% 오른 거는 이건 다 적용될 겁니다. 이러나 저러나 다주택자들은 올해 12월 되면은 정말 곡소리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래 되면은 각오 단단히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지금 요 1주택자에 대해서 한시적으로 그 보유세를, 재산세를 작년 수준으로 동결시켜 주겠다는 거는 올해 한시적인 조치라는 겁니다. 올해 한시적으로 올해만 그렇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지금 나온 전체 내용 자체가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5월 9일입니까? 5월 9일 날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은 또 이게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그때 가봐야 아는 거예요. 다주택자들 갖다가 좀 풀어줄지, 뭐 어떻게 될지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가봐야 알겠지만은 현재로서는 다주택자들은 정말 이빨 꼭 깨물고 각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1주택자들도 올해는 이렇게 감경을 해주지만은 내년에는 원상회복이라는 이야기거든요. 왜? 이건 한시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윤석열 정부에서 공약한 게 있죠. 2020년 수준으로 보유세를 되돌려 놓겠다고 하셨으니까 그거는 뭐 지나봐야 알겠습니다. 5월 9일 이후에 지나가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민주당에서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이렇게 선심성 정책을 쓰는 것 또한 뭐 당연히 6월 1일 지방선거를 의식을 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해서 안 그래도 뭐 부동산, 만약에 부동산이 진짜 이렇게 폭등을 하지 않았다면 작년에, 재작년하고 작년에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이 이겼을 수도 있겠죠. 근소한 차이였으니까 이겼을 수도 있겠죠. 뭐 거기서 뭐 교훈을 찾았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지금 뭐 6월 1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지금 대책을 발표해 놓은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보실 내용이 1주택 보유세만 동결하고 있다. 그래서 다주택자 주택수 줄이기가 나올 수 있다. 요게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코멘트하고 같이 이어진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부가 1가구 1주택자 보유세를 작년 수준으로 동결하기로 했다. 보유세 산정 기준이 되는 공시가격으로 올해가 아닌 작년 공시가격을 사용해 과세하는 방식이다. 2020년 수준으로 보유세를 환원하는 방안은 실현되지 않았다. 다주택자는 올해 급등한 공시가격을 그대로 적용받아 작년에 이어 보유세 부담이 또 한 번 커질 것으로 보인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거 이빨 꽉 깨무시고 <laughs> 보유세 세제 개편 없이 작년 기준으로 한시적 동결, 올해만 그렇게 해주겠다. 한시적으로 보유세 부담을 전년과 유사하게 유지하겠다고 홍남기 임기 얼마 남으신 경제부총리께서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번 보유세 동결은 시장의 기대에는 못 미치는 조치라는 평가가 나온다. 시장에선 보유세를 2020년 수준으로 되돌리는 방안을 기대했으나 이뤄지지 않아서다. 그러면은 이거 뭐 크게 또 뭐 선심을 쓰는 것 같았지만 크게 효과는 없는 것 같다. 시장에서 기대하는 거는 좀 더 깎아주는 걸 원했는데 작년에도 폭탄을 맞았는데 올해도 그대로 또 맞아라. 지방선거에서 뭐 어떤 이게 영향을 미칠지, 뭐 무주택자의 표를 끌고 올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과연 그런 정치공학적인 거는 제가 잘 몰라요. <laughs> 민주당 일각에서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보유세 부담이 대폭 증가하기 전인 2020년 시점으로 돌리는 것이 마땅하는 주장이 나온 바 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는 않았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공약한 내용이 있으니까는 내년에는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보유세 동결 조치에서 다주택자는 배제되었다. 다주택자는 올해 6월 1일 이전에 주택을 매각해 1가구 1주택자에 해당하는 경우 작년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과세받지만 다주택 지위를 유지하면 오른 공시가격대로 보유세를 내야 한다. 올해 공시가격은 전국 평균 17.22% 상승해 전년보다 상승 났지만 여전히 상승폭은 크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자, 그러면 사정이 이렇다 보니 일각에서는 보유세 부담이 커진 다주택자들이 기존 주택 매각에 나설 가능성도 있다는 예상이 나온다. 1주택자만 지금 보유세 완화를 해서 혜택을 주기 때문에 다주택자들 사이에선 주택수 줄이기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 윤석열 당선인, 대통령 당선인 공약에서도 다주택자에 대해서는 보유세 감면이 미미한 수준이라 다주택자들은 이번 보유세 부담액을 보고 양도세 한시적 감면 기간을 활용해 집을 매각하거나 자녀에게 증여를 통해 집을 줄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서울과 수도권 중심으로 똘똘한 한 채의 보유 심리가 강해질 것이라고 박원갑 KB 수석 전문위원께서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 보유세까지는 울며 겨자 먹기로 감당하고 차기 정부에서 양도세 중과 유예를 시행하면 그때 매각에 나설 것이란 전망도 나온다. 그렇겠죠, 그죠? 다주택자가 매물을 내놓으려면 퇴로 확보가 돼야 되는데 양도세가 아직 낮아지지 않아 울며 겨자 먹기로 이번 보유세까지는 감수할 가능성이 크다. 한 대 맞았는데 이번에 더 크게 강펀치를 또 때릴 건데 그까지 맞아주겠다. 그렇지만 양도세가 양도세 중과가 완화가 되면은 중과 유예가 2년 동안 주어지게 되면은 그때 팔면은 차라리 그게 더 낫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저희 코멘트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파트 공시가가 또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1주택자들은 작년 수준의 재산세와 종부세를 부담하기 때문에 종부세는 올라갑니다. 조금 올라가는데 재산세는 작년 수준이기 때문에 부담은 조금 덜한 것 같다는 이야기인데, 다주택자들은 얄짤 없습니다. 지금 오른 공시가대로 보유세를, 재산세와 종부세를 다 감당을 해야 됩니다. 상여인님은 저가라 종부세가 없어요. 부럽습니다. <laughs> 자, <clears throat> 다주택자의 보유세 부담이 완화되지가 않고 그대로 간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들고 있으면은 해마다 지금 몇 천만 원씩 내야 돼. 재산세, 종부세 합쳐가지고 고가주택을 2개, 뭐 3개 들고 있다면은 부산만 해도 지금 요거 종부세 해당되는 주택들이 제법 되거든요. 두 채만 들고 있으면은 6억까지 해야 되는 거죠. 인당 6억입니다만은 종부세가 인당 6억. 만약에 한 사람 명의로, 만약에 제 명의로, 그죠? 뭐 저기 뭐 삼익 어디 예를 어디 들까요? 뭐 센터파크 한 채 들고 있고, 그리고 저 사직 롯데 한 채 들고 있고, 이러면 종부세 100% 대상이거든요. 그러면 그 내는 종부세가 장난이 아닌 겁니다. 작년에도 뭐 몇천만 수준을 맞았을 건데 올해는 그보다 더 두드리 맞게 된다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주택자가 이렇게 보유세 부담이 완화되지 않는다면은 퇴로를 열어줄 때, 다시 말해서 윤석열 정부에서 종부세, 양도세, 중과세 그 한시적 유예를 해줄 때 그때 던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죠? 그런데 이때 던지는 매물들은 어떤 매물이냐? 못난이 매물이 나올 거예요. 못난이 매물들이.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사직 롯데 살고 있어요. 사직 롯데 캐슬 살고 있고, 그리고 저기 뭐 특정 지역을 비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사하구에 조금 뭐 저가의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두 개야. 두 개면은 그 아직까지는 주택 숫자대로 종부세를 따지기 때문에 주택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불리합니다. 그러면은 한 개를 던져야 되는, 어느 던지겠습니까? 사직 롯데를 던질까요? 아니면 제가 센터파크를 뒀으면 센터파크를 던질까요? 아니면은 사하구에 있는 뭐 한 3, 4억짜리 아파트를 던질까요? 당연히 사하구에 있는 3, 4억짜리를 던지겠죠. 서울 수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남에 똘똘한 거 하나를 가지고 있는, 하나가 있고, 그리고 저 뭐, 어딥니까? 저 의정부나 요런데 상대적으로 저가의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을 때 어느 걸 던지겠습니까? 당연히 의정부를 던지겠지. 강남권 끝까지 가져가겠죠. 자, 그러면은 결국은 다시 또 똘똘한 한 채 현상이 벌어진다는 것들입니다. 한 채는 끝까지 가지고 간다. 좀 못난이는 버리고 간다. 이렇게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이 보유세 갖다가 안 풀어준다면은 그렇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틈은 언제냐면은 양도세 중과를 유예해주는 그 2년 동안에 아마 던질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자, 윤석열 정부에서는 고민을 할 겁니다. 이제 그렇게 공약을 했어요. 보유세 부담을 줄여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양도세에 대해서도 2년간 한시적으로 중과를 배제하겠다라고도 이야기했어요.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목적이 뭡니까? 정부의 목적은 집값을 올리는 것도 아니고 집값을 폭락시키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안정적으로 양질의 주택을 국민들에게 공급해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게 정부의 목표입니다. 어느 정부가 집값이 폭등하는 걸 원하겠습니까? 어느 정부가 집값이 폭락하는 걸 원하겠습니까? 그런 정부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그게 자기들의 지지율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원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안정적으로 국민들에게 양질의 주거를 공급하는 것, 그것이 정부의 목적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공급도 계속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고, 그러는데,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보유세도 완화를 해줘요. 그죠? 다주택에서 보유세를 완화를 해주면은 양도세 중과를 유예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물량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생각만큼 물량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퇴로는 딱 열어놓고 중간에서 짜기 시작하면은, 퇴로를 열어놓는단 말은 양도세 중과를 유예시켜준다는 이 퇴로를 열어놓고 보유세를 다주택자에서 완화를 안 시키고 그대로 키핑해서 짜버린다면은 탈출로는 이밖에 없으니까는 나가게 되겠죠. 매물들이 나오겠죠. 다주택자의 매물이. 그렇지만 이때 나오는 매물들은 똘똘한 놈은 아닐 것이다. 저가주택 위주로 나올 것이다. 는 거고요. 그러면은 다시 또 돌아서 보유세 부담을 다주택에 대해서 완화를 해줬어요. 1주택자와 마찬가지로 2020년 수준으로 보유세를 갖다가 다시 돌려서 보유세를 갖다가 부담 없이 해줬다 칩시다. 그러면은 양도세 중과를 유예해준다고 하더라도 보유에 부담이 없어. 다주택자들이. 그럼 이걸 내가 왜 팔아? 팔 이유가 별로 없다는 거죠. 들고 있는 게 부담이 되면은 던질 건데 들고 있어도 별로 부담이 안 돼. 그럼 안 던지겠지. 게다가 이 가지고 있는 물건이 어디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앞으로 오를 전망이 확 높다고 생각하는 다주택자라면은 웬만하면 그냥 끌고 가려 하겠죠. 그러면은 집값 안정을 원하는 정부의 기조에는 아마 맞지 않을 것이다. 근데 그러면은 고민하겠죠. 정부에서는 이거 어떻게 어떤 순서로 카드를 갖다가 써서 집값을 안정시킬 것인가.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윤석열 정부가 6월 1일 날, 5월 9일 날 이제 출범을 하고 나면은 뭐 가닥이 잡히고 보일 거니까 그에 맞춰서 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막 들고 갈 수 없고 <laughs> 무작정 던질 수도 없고, 요거는 좀 대응이 있는 것 같으니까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충분히 다 이해하시죠? 무슨 내용인지. 이거 좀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보유세와 양도세가 양립할 수는 없어요. 그죠? 근데 요걸 갖다가 어떻게 조정을 할 것인가를 잘 보시고 내 포지션에서 어떤 게 가장 유리한 선택인지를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